자, 130쪽. <clears throat> 자, 오늘 배울 거는 이제 물질의 순환 그래가지고 맨 처음 나오는 게 이제 물의 순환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물의 순환. 저는 지구상에 물이 엄청 많은데 그 물이 뭐 우주로 빠져나가고 또는 우주에서 물이 지구로 들어오고 그런 건 없죠. 물이 우주로 빠져나가니? 들어오니? 없죠. 그래서 말 그대로 뭐야? 지구에서 물이 어떻게 된다? 순환한다. 응? 응. 그거는 크게 이제 세 가지 영역으로 좀 나눠보자. 자, 여기 대기가 있어요. 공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육지가 있다 그러자. 그리고 여기 바다가 있다 그러자. 크게 지구에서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눴을 때, 너는 대기에서 육지로 이렇게 물이 이동하는 경우가 있어. 그치? 비가 내리면은 물이 육지로 내려가겠지, 그치? 그래서 비나 눈이 내리는 현상을 강수 현상이라고 하죠. 그래서 대기 중에 있던 물이 강수, 눈이나 비가 돼서 육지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럼 거꾸로 육지에 있던 물이 대기로 가는 경우도 있겠다? 어떻게 갈까? 너네 육지에 물 있잖아. 그게 공기 중으로 어떻게 갈까? 그치, 증발해서. 그래서 대기하고 육지 사이에서는 이런 현상에 의해서 물이 이제 교환이 되고, 그럼 육지에 있던 물이 바다로 가는 경우가 있다? 이건 어떻게 갈까? 응? <laughs> 강물을 따라서 흘러가겠지. 너네 육지에 물이 있으면은 낮은 곳으로 자꾸자꾸 흘러가잖아. 그래서 강물, 하천수를 따라서 바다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죠. 그럼 바다에 있던 물이 육지로 올라오는 경우 있을까? 그건 없죠. 얘네 육지가 더 높잖아, 바다보다. 그치? 그럼 물이 거꾸로 올라올 수는 없지. 응, 얼른 와요. 앉아요. 응. 책 가져왔니?
네.
응.
그래서 바다에서 육지로 가는 물은 없어요. 그러면 대기에서 바다로 가는 물은 이것도 강수현상이죠. 눈이나 비가 육지에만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바다에도 내리지, 그치? 그래서 눈비 강수현상 때문에 바다로 가고, 그럼 바다에서 대기로 물이 가는 경우는, 그렇지, 바닷물이 증발하는 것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현상들에 의해서 지구상에 있던 물들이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순환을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대기나 육지나 바다나 어느 영역이든지 간에 물이 들어오는 양과 들어오는 양을 너네 유입량이라고 해. 유, 한자인데 흐를 유자죠. 입, 드립자, 흘러서 들어오는 양. 그럼 빠져나가는 양은 뭐라 그러지? 빠져나가는 양. 유출량이라고 해요. 유출량. 흘러서 출, 날출자, 빠져나간다. 근데 먼저 결론부터 얘기해주면 어느 영역이든지 간에 물이 들어오는 양과 나가는 양은 같아요. 만약에 들어오는 양이 더 많다 그러면은 어느 한 영역에 물이 자꾸자꾸 늘어나겠지. 그리고 빠져나가는 양이 많다 그러면 어느 한 영역에서 물이 자꾸자꾸 줄어들 거 아니야. 근데 어떤 영역이든지 간에 들어오는 양과 빠져나가는 양은 같대요. 그럼 선생님 여기다 그림에다 그려놨는데 대기로 물이 들어오는 경우 어떤 경우가 있어? 육지에서 증발하는 거. 그 다음 또 뭐 있어? 바닷물이 또 증발하는 거. 요게 이제 대기로 물이 들어오는 경우. 그러면 대기에서 물이 빠져나가는 경우는 육지로 비가 내리던지 또 뭐 있어? 바다로 비가 내리던지. 그럼 이제 빠져나가지? 그럼 요 양이 어떻다? 같아. 그지? 그럼 육지로 들어오는 경우는 물이 비가 내리면 육지로 들어온다 그랬지 아까, 그지? 그럼 육지에서 물이 빠져나가는 경우는 어떤 거 있어? 육지에서 물 빠져나가는 거. 증발하거나 또 어떻게 돼? 강물을 따라서 바다로 빠져나가는 거지, 그치? 그래서 증발을 하거나 또는 하천수를 따라서 바다로 빠져나가는 거야. 그치? 하천수라 그러면 너네 보통 강물을 얘기하는데 뭐 시냇물 이런 것도 하천수라고 그래요. 그럼 요거의 양이 어때? 같은 거죠. 그럼 바다는 들어오는 물이 뭐 있어? 하늘에서 비 오는 거, 그치? 플러스 또 뭐 있어? 어? 육지에서 하천수를 따라서 들어오는 거 맞니? 네, 그럼 빠져나가는 거네. 증발하는 거밖에 없죠. 육지로 물이 못 올라가니까, 그치? 요것도 같다. 자, 그래서 어느 영역이든지 간에 물이 들어오는 양과 빠져나가는 양은 같다. 요게 이제 물의 순환. 다른 말로 책에 있는 것 같이 물수지 평형이라고 그러는데, 물, 수지. 수지가 뭐냐면은 어떤 양을 숫자로 표현한 거를 수지라고 해요. 그래서 물의 양, 물을 숫자로 표현했을 때 어느 영역이든지 평형. 평형이 뭐지? 같다라는 거죠. 들어오는 양과 나가는 양이 같다. 자, 여기 이제 물의 순환이고요. 자, 그 다음 밑에 보면 탄소의 순환이라고 있는데, 아, 요거를 여기다 다 쓸 수 있을까? 써보자. <laughs> 자, 탄소의 순환. 너는 지구상의 물질들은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는 거 없어요. 그냥 순환할 뿐이야. 그 중에서 이제 탄소가 지구에서 어떻게 순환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 요거는 우리가 지구 시스템 중에 기권, 수권, 그 다음 뭐 지권, 생물권, 뭐 이렇게 한번 나눠보자. 너네 저번 시간에 지구 시스템 배웠는데, 지구 시스템, 지구에 있는 5개의 영역, 공기, 물, 땅, 생물, 또 하나 뭐 있었지? 외권. 외권은 우주 얘기하는 거죠. 근데 너네 지구에 있던 요 물질이 우주로 빠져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죠. 뭐 우주선 태워서 보내지 않는 이상은, 그지? 그래서 외권은 빼고. 자, 그럼 공기 중에, 너네 공기 중에 요 탄소는 무슨 형태로 들어있을까? 보통 기체로 들어있는데, 기체 분자 중에 이거 뭐지? 이산화탄소. 아니, CO2는 알지, 당연히. 그렇지 알지. 이산화탄소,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뭐니? 메테인. 그래서 이산화탄소나 메테인 형태로 탄소가 보통 공기 중에 들어있어요. 근데 이 공기 중에 이 탄소가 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너네 기체가 물에 녹는 현상을 용해한다 그러죠. 그래서 너네 2학년 때 용해도 배웠잖아. 2학년 때 그런 거 맞지? 아니야? 중2 때? 용해도가 뭐였어? 뭐 소금을 녹인다 그러면 소금이 물에 얼마나 많이 녹았냐, 이게 용해도였잖아. 그래서 어떤 물질이 이렇게 물에 녹는 현상을 용해한다 그러죠. 용해. 그래서 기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나 메테인이 물에 녹으면 물로 들어가요. 그럼 물에 녹으면 이온이 되는데, 이런 이온이 돼요. 저거 이름 뭐라 그럴까? 너네 공부 잘하잖아. 이거 뭐라 그래? 에?
과산화탄소,
어? 과산화탄소? 과산화탄소. 아, 산소 너무 많아서? 탄소하고 산소로 돼 있잖아. 그리고 이온 된 거. 탄산이온이라고 하지. 탄산이온. 탄산이온. 그 준영이하고 건영이도 저기 뭐야, 반 옮겨왔지만 너네는 다른 반에서 좀 한번 배웠다며. 대답해봐. 가만히 있으면 졸리니까. 그리고 선생님들마다 똑같은 내용을 설명하더라도 이렇게 설명하는 방식이 약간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이 있는지, 네? 그런 것도 잘 보시고. 그래서 이산화탄소나 메테인이 물에 녹으면 이온이 돼서 이런 탄산 이온 형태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거꾸로 물에 있던 이 탄소가 공기 중으로 다시 방출되면은 다시 이런 이산화탄소나 메테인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물에 있던 탄소가 땅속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 그리고 가라앉는다 그래서 침전된다 그러는데, 물속에 칼슘 이온하고 결합을 해서 이런 형태로 가라앉아요. 자, 요거 어떻게 읽을까?
탄산칼슘,
탄산칼슘. 탄산 이온하고 칼슘 이온하고 결합하면 고체가 되거든. 그래서 가라앉죠. 요 탄산칼슘이 이게 석회석이에요, 석회석. 돌 중에 석회석 알아? 석회석을 이렇게 부셔갖고 가루로 만든 게 시멘트지. 그래서 너네 탄산칼슘 과학에서 자주 나오는데, 탄산칼슘 성분으로 되어 있는 게 석회석, 달걀 껍데기, 조개 껍데기, 산호 껍데기 뭐 이런 게 전부 다 탄산칼슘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가라앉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생물이 죽으면 죽은 시체를 사체라고 그러죠. 그리고 옛날에 지지시대 때 살았던 생물들이 죽어서 땅속에 묻혀서 오랜 시간이 지나면 화석연료가 되죠. 화석연료가 뭐지? 화석연료. 종류가 뭐가 있어? 너네 아직 잠 들겠지? <laughs> 네? 화석연료 종류가 뭐가 있어? 응? 몰라서 대답을 안 하는 거야. 대답하기 싫은 거야. 석탄, 또 그래, 석유, 뭐 천연가스, 뭐 이런 것들이 화석연료야. 얘네들은 어떻게 생긴 거야? 옛날에 생물들이 땅속에 묻혀서 오랜 세월 동안에 열과 압력을 받아서 변한 거죠. 딱딱하게 굳어서 석탄, 고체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액체 성분이 빠져나와서 요게 썩어가지고 석유 같은 게 되는 거고. 근데 화석연료도 탄소하고 수소들이 막 결합하고 있거든. 그래서 생물권에 있던 탄소가 이렇게 땅속으로 화석연료 형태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땅에 들어온 탄소가 공기 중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도 있거든. 땅에 있던 게 공기 중으로 어떻게 빠져나갈까? 이거 어떻게 빠져나갈까? 진영아, 건영아, 배웠다며 좀 대답 좀 해줘봐. <laughs> 땅에 있던 탄소가 공기 중으로 어떻게 빠져나가? 그래, 화산 폭발하면은 화산가스 생기잖아. 아, 이거 너무 이쪽으로 와서. 화산 터지면 화산가스 형태로 땅속에 있던 탄소들이 공기 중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들이 있죠. 어? 그리고 공기 중에 탄소가 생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
이산화탄소 있잖아. 너네 식물들이 뭐 하지? 햇빛 받아서 광합성하죠. 광합성할 때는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흡수하고 산소를 어떻게 하니? 방출하죠. 그래서 식물들이 광합성을 할 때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생물로 들어가는데 광합성에서 무슨 물질 만드니? 식물들이 광합성에서 뭐 만드니?
U
산소도 만들고 영양분 중에 포도당 만들죠. 포도당 화학식 어떻게 돼?
C6 H
그렇지. 이렇게 되죠. 6개, 12개, 6개야. 포도당 자주 나와요. 이 포도당 같은 경우를 양분 중에 유기양분 뭐 이렇게 얘기해요. 유기양분. 너네 이제 과학 배우다 보면 유기물, 무기물 그런 말 자주 나오거든. 그 차이점 아니야 혹시? 나왔으니까 잠깐 얘기할까? 유기물, 무기물. 여기다 쓸까요? 유기물, 무기물 또는 뭐 유기양분, 무기양분 뭐 이런 말들이 나오거든. 보통 탄소를 기준으로 잡아요. 물질 안에 탄소가 2개 이상 들어있으면 유기물이라고 하고, 탄소가 없거나 1개 정도 갖고 있는 거는 무기물이라고 해요. 그럼 너네 물은 유기물이야, 무기물이야? 물은 탄소가 없잖아. 무기물이야. 네? 그럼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무기물이야, 유기물이야?
U D
무기물이죠. 탄소 하나 있잖아요. 그치? 포도당.
U
유기물이죠. 탄소 되게 많잖아요. 6개. 그치? 응. 보통 이렇게 탄소를 기준으로 나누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너네 광합성을 한번 보면, 광합성이 여기 몇 학년 때 나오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나? 응. 광합성 할 때 어떤 물질들이 필요하니? 식물이 광합성 하려면 어떤 물질 필요해? 어떤 물질 필요하냐고 물어봤더니 어떤 애들은 빛이 필요해요 그러는데 빛은 물질이 아니야. 물질이 아니고 에너지죠. 그럼 물질 중에 뭐 필요하니? 이산화탄소. 또 물도 필요하지. 그래서 빛에너지 받아서 뭘 합성을 해요? 포도당.
그리고 산소도 만들지. 그지? 이게 광합성 과정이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유기물이야, 무기물이야? 무기물이죠, 무기물. 네. 그럼 얘 포도당은 유기물이지. 그래서 광합성은 무기물을 합성해서 유기물로 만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네? 무기물을 유기물로 바꿔준다. 또는 무기양분을 유기양분으로 바꿔준다. 네? 자, 그래서 여기 다시 보면 식물들이 광합성하다 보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생물권으로 탄소가 들어오고요. 그럼 거꾸로 생물들이 호흡도 하죠. 근데 호흡이라는 게 뭐지?
음,
응? 숨 쉬는 거 이렇게 얘기하면 초딩인 거예요. <laughs> 호흡이 뭐야, 호흡. 쓸 때가 여기다 쓸까? 에이. 아, 이걸 너무 크게 썼다. 호흡이 뭐야? 여기다 쓸까? 여기다 쓰고 지울게요. 나는 생물들이 호흡한다 또는 생물들의 세포들이 호흡한다 그러면 이 영양분이 있잖아. 포도당 같은 영양분을 분해해요. 분해할 때 산소가 보통 쓰이거든. 그래서 우리 몸속의 영양분을 분해해서 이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또는 세포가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드는 게 호흡이에요. 근데 에너지를 만들고 노폐물이 뭐가 나와? 이산화탄소나 물 같은 게 나와요. 자, 그래서 너네 호흡이라 그러면 응? 숨 쉬는 거다 그러면 완전 초딩이고, 응? 산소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 내뱉는 거다 그것도 거의 초딩 수준이고. 그럼 너네는 좀 배웠으니까 뭐라고 얘기하지? 호흡이라 그러면 영양소, 영양분을 분해해서 뭘 얻는 거? 에너지 얻는 거. 네? 요게 호흡. 네? 그럼 지금 보면은 광합성하고 과정이 어때? 반대지? 네? 요거 뒤에서도 한번 나오는데 요거 광합성 거꾸로 엎어버리면은 호흡되잖아. 그지? 그리고 광합성 할 때는 빛 에너지를 어떻게 흡수하죠. 호흡할 때는 에너지를 어떻게 생성, 방출시키죠. 건영아, 졸려 많이?
네.
응? 왜 아침 일찍 와가지고?
네.
응. 봐봐, 좀 그래도 정차리고 좀 하고 조금 이따 좀 잠깐 쉴 테니까. 응? 지우야, 동현아, 쉬는 시간 좀 넉넉하게 주잖아. 그지? 응, 그때 좀 자요. 응? 피곤. 좀만 정신 차리고. 자, 그래서 나중에 뒤에서 배울 텐데 광합성하고 호흡하고 과정이 거꾸로고. 그럼 얘는 요게 유기물이니 무기물이니? 유기물이죠. 그러면 호흡은 유기물을 무기물로 어떻게 하는 거야? 바꾸는 과정. 네? 자, 그럼 호흡할 때 어떻게 돼? 생물들이 호흡하면 근데 당연히 동물은 호흡하고 식물은 호흡하니 안 하니? 식물도 호흡하죠. 식물도 살아갈 때 에너지 필요하니까 호흡하죠. 그래서 동식물들이 호흡할 때 이산화탄소가 어떻게 돼? 방출되죠. 그럼 다시 공기 중으로 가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 요거 선생님 이렇게 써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 너네 이제 몇 개월 있다 고등학생 되면은 고등학교 가서 이거 잘 나오는 것들이야. 어디다가 가로칸 치더라도, 에? 쓸 수 있어야 돼. 공기 중에 탄소가 물로 들어가기도 하고, 물에 있던 게 또 날아가기도 하고, 물에 있던 게 또 가라앉아서 침전되기도 하고, 뭐 생물권에서 또 이런 과정, 또는 뭐 땅속으로, 뭐 공기 중으로 이렇게 탄소들이 순환을 해요. 그러면 탄소가 기권, 생물권, 수권, 지권 중에 어디에 이 탄소가 가장 많이 들어있을까? 어디에 제일 많을 것 같아? 어? 기권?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메테인 엄청 많니? 탄소가 어디 가장 많을까? 공기는 아니야. 지권이 지권. 지권에 여기에 요거 탄산칼슘, 석회석의 형태로 탄소가 가장 많아요. 많대요. 아, 이거 쓸데가 없네. 아, 이거 한번 지우고 쓸 거야. 탄소가 가장 많다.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세요. 탄소는 지권에 가장 많이 들어있고요. 그 중에서 탄산칼슘 형태, 석회석 형태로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됐지? 네. 자, 그런 내용들이 거기에 쭉쭉쭉쭉 써있고요. 131조 문제 풀었었니? 안 풀었나? 너네 저번에 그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 그 다음에 지구 시스템에서 뭐 자연현상 그거 배웠던 거 좀 기억해 보고 오늘 배운 것까지 해서 그 오른쪽에 6문제 있죠. 가로칸 채우기는 집에서 해보고 6문제 한번 먼저 풀어보자. 그리고 채점하자.